김건희 특검팀 중 사 팀에 비상이 걸렸다고 하는데요.
이랑 이기훈 선생도 돈을 주기로 한 사람들이 돈을 안 주고 있대요.
거기다가 왜 태우겠어.
그 양반들이 이제 버티는 이유는 특검 끝나면 다 끝난다고 생각하는 건데 이재명 정부에서 정청래 민주당이 이걸 끝낼 리가 없어요.
네, 택도 없고요. 이제 김건희 특검 같은 경우는 팀이 네 개예요.
계속 갑니다, 계속.
주가 조작 파트 있고, 그다음에 뭐 고속도로 뭐 이 파트 있고, 그다음에 그 명태균 파트 있고, 나머지 파트가 <laughs> 여기가 재미있는 열여섯 개 그 수사 범위 안에서 과정에서 인지된 사건, 이게 한 파트거든요. <laughs> 여기가, 여기가 제일 힘들어 지금.
거기가 제일 클 것 같다. 뭐가 계속 나와가지고.
뭐가 계속 나오니까 지금 김건희 특검에 해줘야 될 일은 인력을 보강해 주는 겁니다. 특히 사 팀 인력 보강해 줘야 됩니다.
계열사 금융, 특활비, 해외자금, 그리고 김충식, 양재택 같은 주변 인물들까지 사팀이 짊어진 사건은 지금도 늘어나고 있습니다. 권력의 그림자를 파헤치는 특검의 싸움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.